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 혼자 사는 것이 아니하니 좋지 아니하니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여호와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생각이 안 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좋지 아니하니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르시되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요거 가만 앉아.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여호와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이 혼자 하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나 그를 위하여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돕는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 혼자 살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 그를 위하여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돕는 지으리라 하시니라.